반갑습니다. 육상 단거리 채널 민코치입니다. 우리가 스프린트를 할 때 첫 발, 이 첫 발이 가장 중요한데 첫 발을 밀었을 때 지면에 100% 힘이 가해질 수 있게끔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on. 자, 대부분 선수들이 처음에 스타트를 할 때, 자, 육상 선수들은 이런 행동을 잘 안 하는데, 뭐 야구나 축구나 농구나 다른 기타 이제 엘리트 체육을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실수하는 동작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스타트를 할 때 체중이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뒤에 실려 있게끔 하는 거야. 뒤에 실려 있다가 나갈 때 체중이 뒤에 있으니까 그 뒤로 체중을 실었다가 나갑니다. 자, 우선 그래서 첫 발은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출발하면은 안정적이긴 하지만 반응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 자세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세를 내 축을 살짝 앞쪽으로 실어가지고 앞발로 밀어서 나가야 돼요. 자, 이 앞발로 밀은 거를 레그 푸시, 그러니까 다리로 민다. 자, 다리로 밀어야 되는데, 자, 밀 때 그러면은 밀어서 나가는 이 앞발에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밀어서 나가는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그 연습하는 동작을 몇 가지를 제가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골반을 약간 좀 다친, 그냥 부상당한 상황이라서 한쪽 발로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스타트 연습을 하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연습을 할 때 내 체중을 최대한 앞쪽에 실은 다음에 이 상태로 앞발로 밀어서 무릎을 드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훅, 쭉, 훅, 여기서 쭉. 밀었을 때 피니시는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완전히 쭉 펴주고 다리는 배꼽까지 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끌어올릴 때 뒷발도 중요한데 뒷발을 컬해서, 이렇게 컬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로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바로 이 상태에서 바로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 앞발로 지면을 밀어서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 자, 요게 이제 연습이 되셨으면 이제는 뒷발을 들어서 싱글 레그로 끌어 올라가는 거예요. 싱글 레그로 끌어 올라간다. 자, 요렇게 해서 한 발에 최소 15번 이상씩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이렇게 sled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스타트 자세를 잡는 거예요. 스타트 자세 잡고 이 상태로 체중을 최대한 앞에 싣고 이 상태로 이 발로만 쭉 끝까지 펴줄 때까지 쭉 펴주고 다시 데려오시고, 자, 다리가 앞에 있으면은 안 되겠죠? 이렇게 앞에 있으면 실제로 경기할 때 다리를 뒤로 끄는 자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연습할 때도 최대한 앞쪽에 다리가 중심을 실어가지고 한 발로 쓸 정도로 한 발에 체중을 다 실어서 이 상태에서 뒷발로 미는 게 아니라 앞발로 쭉! 한쪽 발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15번씩 세트 수는 3세트에서 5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번에는 이 무동력 트레드밀 이용해서 한 발로 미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한 발은 바깥쪽 발판에다 놔두시고 손잡이 잡고, 자, 스타트 자세로 들어가서 쭉 밀었을 때 이렇게 펴지면 안 되고, 이렇게 펴서 가면 안 되고, 체중을 실어서 앞쪽에서부터 쭉 밀어가지고 다리가 펴지게 해서 쭉 펴졌을 때도 발이 이렇게 뽀인되지 않고 flexion 시켜가지고 그대로 끌고 가는 거야. 다시 쭉 그대로 끌고 가는데 여기서 컬을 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데려가게 되면은 첫 발 브레이크가 걸리기 때문에 반드시 쭉 핀 다음에 바로 끌고 간다는 느낌으로, 이게 아니라 쭉 여기서 그대로 끌고 간다는 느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소 15번씩 한쪽 발 한쪽 발 15번씩 해주시고 세트 수는 3세트에서 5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자, 모든 선수들이 앞발을 밀 때 중심축이 바뀌거나 흔들리는 게 방지가 되려면은 앞발로 푸시하는, 그러니까 레그 푸시 동작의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훈련만 연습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실전에서 응용하려면은 약간 느리게 동작을 취해도 되니까 연습한 거 그대로 앞발로 밀어서 나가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한두 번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계속 연습을, 반복적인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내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골반이 좀 나으면 기본적인 테크닉 관련된 운동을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코치였습니다.